오늘의 퀴즈! 35세 남성과 36세 남성의 가장 큰 차이는? 정답은 결혼하는 배우자의 인상, 키 등 신체 매력에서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즉, 남성의 결혼 연령과 배우자의 외모는 서로 상관관계가 있다는 것. 선우부설 한국결혼문화연구소는 최근 10년 동안 결혼한 3,301쌍을 대상으로 35세에서 45세의 남성 연령대별로 배우자의 신체 매력 지수를 도출했습니다. 참고로 여성 전체의 평균 신체 매력 지수는 80.5였습니다. 조사 결과 배우자의 신체 매력 지수는 35세 84.88, 36세 81.84, 37세 81.90으로 평균 이상인데 비해 41세 79.33, 42세 80.19, 43세 79.59 등 41세부터는 배우자의 신체 매력 지수가 평균 이하로 낮아졌습니다. 이번 설문조사의 팁! 여성의 외모나 느낌을 많이 본다면 35세 이전에 결혼하라. 배우자의 신체 매력 지수를 기준으로 남성의 결혼 연령을 보면 35세가 가장 피크라는 것입니다.